너무 이뻐졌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제가 되게 유명한 브랜드 굉장히 많은 마사지샵을 다녔었고요. 제가 받아보면서 굉장히 여기는 잘하는 곳이다라고 손에 꼽히는 곳이 몇 군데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5손에 안에 드는 마사지샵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마사지샵은 강북구 미아 사거리역에 위치해 있고요. 그냥 편안하게 관리를 받을 수가 있는데 관리가 굉장히 고퀄이고요. 스킬이 굉장히 좋으세요. 그래서 제가 딱 그냥 딱 말씀드렸을 때 이 정도 직원분이 해주시는 그런 이 정도의 관리가 굉장히 고급 샵에 들어가면 한 2배 이상 이렇게 뛸 정도의 그런 금액의 마사지인데 그냥 오로지 전문적인 관리에만 공을 들여가지고 인테리어나 이런 시설면에서는 굉장히 럭셔리 삐까번쩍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관리만큼은 정말 관리만큼은 탑이에요, 탑.
이럴 줄 알았으면 풀 촬영한 건데.
미치겠다.
여기서는 정말 받아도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사지샵이에요. 그래서 제가 관리 받은 거 다 공개해드리고, 그리고 이벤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벤트 걸어줄까? 영상에?
제가 관리를 받으면서 원장님께서 구독자 이벤트를 즉흥적으로 그냥 해주셨어요.
이벤트 걸어주세요. 저희가 상품권 쏠게.
아,
정말 이런 엄청난 혜택을 주셨는데 무려 5분께 제가 받은 관리를 똑같이 받으실 수도 있고요.
네.
자유이용권으로다가 쓸게.
아, 네. 10만 원권.
좋아요, 좋아요.
이 상품권을 직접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구독자 이벤트 신청하실 분들은 덧글로 긍정적인 칭찬, 감탄의 댓글 남겨주시면 그 분들 중에 5분을 뽑아가지고 제가 받은 관리, 제가 받은 그 스킬의 감동을 느껴보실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이벤트 꼭 참여 부탁드리고 영상 시청 마지막까지 또 부탁드릴게요.
얼굴로 들어가는 황금 경혈도 있고요. 그리고 body로 들어가는 또 순금 테라피 경혈이 따로 있어요. 그 전에 받으셨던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로마 관리로 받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아로마 이제 몇 분수에 따라서 이제 저희가 테크닉 들어가는 것도 다르고 가격도 좀 다르기도 하고요.
네.
관리의 시작은 back muscle release 테크닉이라고 엎어놓고 이제 밟아주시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 다음에 두피 마사지, 그리고
이게 와인팩인데 이거를 끝날 때 보면은 거의 스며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젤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젤 타입의 팩을 철퍼덕철퍼덕 정말 푸지게 발라주셨는데 데콜테 마사지가 끝나고 나니까 다 스며들었어요. 여기서 진짜 좋은 건 데콜테 마사지가 우리가 흔히 받아왔던 어깨와 등 마사지가 아니라 상체를 모두 오픈하고 배꼽 밑에까지 상체 전체를 해주시는데 이거는 데콜테 마사지가 아니라 복부 마사지인데 싶더라고요. 제가 받은 황금 경혈 골드 테라피의 관리 시간은 총 100분 정도인데요. 관리표를 보면 마무리 관리까지 총 22가지로 세분화돼 있어요. 그만큼 다양한 관리를 정말 알차게 해주시는데 그 중에 수기 테크닉이 총 4가지로 데콜테 VIP 테크닉, 골드링 경혈 테크닉, 수기 탄력 테크닉, 골근 테크닉이에요. 그런데 시간 배율을 보면 수기 테크닉의 70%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기계관리보다는 수기관리를 훨씬 더 좋아하는 타입이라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더욱 중요한 부분은 경락처럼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는 있지만 느낌은 아로마 관리처럼 부드럽다는 점이에요. 정말 편안하게 받으실 수가 있어요.
뜨끈뜨끈하면서 이 골드 자체에서 오는 파장 있잖아요. 고유의 파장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근육이라든지 림프 근막을 이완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따끈따끈하면서 부분적으로 이런 이완되는 느낌이 굉장히 효과가 좋은 거고, 그러면서 바로 순환이 되니까 얼굴 부종, 축소 이런 거에 확실하게 딱 리프팅 쫀쫀하게 되거든요. 사실 지금 골드만 살짝 됐는데도 반쪽 반쪽 이렇게 구분을 해보면 완전 틀려요. 이거를 딱 보여줬으면 좋겠다. 이쪽 라인 보이세요?
음?
여기 라인이랑 예, 보이세요?
음,
바로 보이죠? 이런 쪽은 라인 어때요? 여기랑 여기 어때요? 완전 틀리죠? 요 목선은 어때요? 여기 지금 이쪽은 각도 자체가 쫙, 얘는 퍼진 느낌.
저는 구분이 되는데요.
확실히 보이죠?
네. 네, 저는 여기 오른쪽이 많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여기도 광대도 작아진 거 보이고요.
네. 이게 카메라가 삐뚤어졌나 싶을 정도로 되게 차이가 저는 많이 나는데요.
<laughs>
네.
그쵸? 카메라는 멀쩡해요.
음.
어때요?
신기하네?
그쵸? 저 뭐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나머지 그럼 어떻게 해드려요? 한쪽만 할 거예요?
네. 아니요. <laughs>
양쪽 다 해드려요.
네.
차렷해보세요. 이 망고 있잖아요. 칼라 요거 망고팩이랑 올리브를 1대1로 믹스를 해요. 망고 자체는 흡착, 미세먼지라든지 피지 같은 걸 흡착하면서 블랙헤드나 이런 거를 쫙 녹여줘요. 그리고 올리브 같은 경우에는 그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영양감을 주거든요. 지금 진아님 같은 경우에도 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모공은 확장되어 있으면서 약간 지성인 듯 또 속은 건조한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밸런스를 되게 잘 잡아줘요. 이따가 한번 피부 보세요. 또 기절해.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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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라인으로다가 한번 부뚜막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이상으로 튀어나온 것들은 다 살이에요. 이만큼 다 빼시면 <laughs> 요만큼 얼굴 남는 거야. <laughs> 얼만큼 있나? 내 얼굴이 이렇게 작았나? 그치, 그치, 그치. 생각보다 얼굴 작아요, 그쵸? <laughs> 한 번 더 골드링 관리 들어가는데요. 전체적으로 큰 근육을 수기로 잡아주면서 작은 근육들을 다 골드링으로 한 번 더 잡아주기 때문에 효과가 길어요. 약간 비염기가 있으신가 보다.
네.
제가 모델링을 지금 한 15년째 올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한 생활의 달인 나가야 되지 않을까 요즘에 좀 고민 중이에요. 혹시 이 영상 보시고 섭외하실 거면은 저는 환영이라고. <laughs> 모델링이 아래에서 위로 올리는 요 기술이야. <laughs> 평소보다 실력이 절반밖에 안 나네. <laughs> 한 번 더. 보시면
짜잔! 여러분께 드릴 헤리티지스파 10만원권 상품권이에요. 욕심나신다면 구독, 좋아요, 덧글 부탁드릴게요.
너무 만족스러워요. 너무 만족스러워. <gasps> 진짜. 헬레이저 같네요.
오히려 무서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